Oh, this is Durothor, one of the four stags of the World Tree. He's supposed to watch the entrance to Jotunheim while the giants sleep.
이거 죽고, 요런 거 같은 경우는
Think he's still there?
I do not know.
안 먹어요. 분노 같은 것도, 저거는 분노 먹는 게 이득인데 피는 죽으면 차요. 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최대한 분노로 먹는 게 제일 낫고, 경험치는 조금 주니까 필요 없고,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이 구간에서 분노 씁시다.
We did it!
이 구간에서. 다음 구간에서 쓰면 좋긴 좋은데, 그냥 이 구간에 씁시다. 저거, 잠깐만. 생각해보자. 나중에 여기 와서, 나중에 또 오니까 나중에 먹자. 그건. 저건 나중에 먹는 걸로 하고, 여기는 그냥 분노 안 쓰고 최대한 한번 잡아볼게요. 만약에 못 잡을 것 같으면 그때 분노 쓰면 되는 거니까. 예. 자, 상황 보고. 예.
Where to now?
The peak is still our goal. We find a way up.
그러면 분노 먹지. 저거는 나중에 여기 와서 먹으면 되니까, 여기 또 오니까요. 예, 그때 먹는 걸로 하고, 이 분노는 저 위에 올라가서 씁시다.